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매년 이제 시월 마지막 주일이 되면 이 종교개혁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교개혁주일을 지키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이 종교개혁주일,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우리 개신교가 탄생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전에도 종교개혁주일 때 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본질적으로 무엇을 본질적인 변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개혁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면 특정한 어느 부분에 점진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러한 거쳐가는 과정을 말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혁이라는 것은 모든 분야에서 다 일어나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특히 나아가 우리의 영적인 부분에서도, 즉 신앙의 부분에 있어서도 반드시 개혁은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영적 부분, 이 개혁으로 인해서요, 하나님과의 관계 부분이 다시 재조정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요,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이 나누어집니다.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져요. 두 나라에 총 서른아홉 명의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한테 칭찬을 받았던 왕은 유다에만 여덟 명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 세 명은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했었다라고 해요. 그 세 명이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과 히스기야와 요시야였습니다. 이 왕들의 특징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은 정말로 하나님이 바랬던 대로 그 길을 걸었던 왕입니다. 히스기야와 요시야도 마찬가지죠. 이 다윗의 길을 따랐어요. 그래서 공통점은 뭐였냐면 종교개혁을 이루었던 왕들이라는 겁니다. 그들의 생각은 딱 하나였어요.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를 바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해나가는데 자신의 최우선 목표로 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문화, 사회 저변에, 저변에 깔려 있었던 이단의 세력들과 맞서 싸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냈던 왕들, 그 왕들을 하나님은 정말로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특징이 하나 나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싫어한 게 뭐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외의 것을 사랑하는 것을 정말로 싫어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신다라는 거예요.
만약 내 안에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런 것들을 철저히 깨부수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입니다. 근데 종교개혁주일에게 앞서서 한번 꼭 예배 자리에 나오기 전에 한번 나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잠자리에 들거나 아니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정말로 나는 하나님이 최우선인가? 내 안에 하나님 외에, 아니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고 중요한 그 무엇인가가 나에게 있지는 않는가? 오늘 종교개혁주일 예배를 통해 정말로 이 예배를 통해서요, 그 모든 것들이 있다고 하면 이제 내려놓고 오직 복음만이, 오직 믿음만이, 오직 은혜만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한 주일날 저는 이 다니엘서를 본문으로 해서요, 다시 초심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당연히 다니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의 일생을 성경을 통해서 잘 알아요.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요, 그가 제일 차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바벨론 왕궁에서 교육을 받아요. 그리고 두 차례에 걸쳐서요, 느부갓네살의 왕을 그 꿈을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왕에게 굉장한 신임을 얻게 되죠. 그리고 다리오 왕 때 이제 총리로 임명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방백들의 다른 그 신하들의 그 음모로 인해서요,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고요. 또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해 살아나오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 사자굴 사건 이후에 이제 다니엘은 칠십 일의 묵시를 보게 되고요. 그 핫데겔 큰 강가에서 일 년의 묵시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다니엘서를 기록하고 이제 죽음을 맞죠. 이 다니엘서의 그 인생을 쭉 살펴보면 중요한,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었냐면 다니엘은 평생 그 초심, 처음 마음을 유지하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의 첫 마음이 뭐였어요? 다니엘의 출생연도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성경에서 기록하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몇 살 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다니엘이 일 차 포로로 끌려갔었던 나이를 한 십사 세에서 십오 세로 추정을 해요. 그러면 지금 중학생 때의 나이, 나이라고 보면 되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된 사자굴에 들어갈 때의 다니엘의 나이가 어떻게 되냐면 팔십 세가 넘어갔을 때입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포로 생활만 해도 육십칠 년이 되었다라는 거, 최소로 잡으면.
포로 생활이 육십칠 년이 됐어요. 그의 나이가 팔십 세가 넘어갔습니다. 근데 다니엘의 삶을 보게 되면요, 두 가지가 명확한 특징이 드러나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어떤 상황에서도 다니엘은 소망을 잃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이 살았던 시대는요, 정말로 이 변화무쌍한 시대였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바벨론에 느부갓네살 때 포로로 끌려가죠. 하지만 그렇게 강력했었던 바벨론도요, 그 벨살살 왕 때 메대와 바사 연합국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메대와 바사 연합국의 그 다리오 왕 때 총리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때 또 사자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또 건점을 받아요. 정치적인 상황이 얼마나 변화무쌍했는지를 알 수가 있죠. 하지만 다니엘을 보게 되면요, 그 가운데서 소망을 잃지 않아요. 처음에 포로로 끌려갔을 때부터 하나님이었는데요, 사자굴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입니다. 사자굴에서 나올 때까지도요, 다니엘은 하나님이었어요. 다니엘은 절대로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포로로 끌려갔든지, 정적들이 자기를 괴롭히든지, 사자굴의 그 죽음의 불구덩이로 자기가 몸을 내던졌든지, 다니엘은 소망을 잃지 않았더라. 그리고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다니엘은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 참 믿음 좋아. 이유는 하나예요. 그 사람은요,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둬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믿고 거기에 소망을 두는 사람은 오늘 또 소망을 절대로 잃지 않습니다. 내 삶이 어려워도, 내 삶이 많은 변화가 있어도요, 정말로 내가 바라는 대로 가지 않아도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걸 믿기 때문에요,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잃지 않는다라는 거죠. 두 번째 다니엘의 특징이 뭐냐면요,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이 어떻게 그 어려운 그 변화무쌍한 시기 가운데 자기를 질투하고 자기를 모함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했었던 그 사람들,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대한 그 소망을 잃지 않았냐? 그 능력이 되는 게 뭐였냐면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다니엘과 기도는요, 떼려야 뗄 수가 없었어요. 내 몸이 아픈 가운데, 내 삶이 정말로 힘든 가운데, 내 심령이 무너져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소망을 뺏기지 않았던 능력이 뭐였냐면 기도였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우리가 잘 압니다. 오늘 본문은 뭐냐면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빠졌어요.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사자굴에서 살아남았어요. 왜 사자굴에 들어갔느냐? 그 원인이 바로 이 다니엘의 기도에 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서 우리 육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배경이 이렇잖아요. 다니엘이 이 다리오 왕 때 세 명의 총독의 임명이 발탁이 돼요. 근데 두 명은 그걸 못마땅하게 여겨요. 그래서 다니엘을 쳐내기 위해서요, 다니엘의 사생활을 뒤집니다. 뭐 하나 흠 하나 있으면 너 죽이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찾지 못해요. 근데 다니엘의 특징이 하나 있더라, 습관이 하나 있더라는 거예요. 얘가 하루에 세 번 꼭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에게 건의를 하는 것이죠. 왕 외에는 그 누구도 섬기지 말자. 그걸로 법령으로 때리자. 이 법을 어기면 사자굴에 넣자. 왕은요, 당연히 자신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그래서 법령을 발표해요. 다니엘은 어떻게 해요? 그 법에 전혀 신경 쓰지 않아요. 평소에 기도하던 대로 공개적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엽니다. 그리고 하루에 세 번, 오전 아홉 시, 정오, 오후 세 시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정적들의 바람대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더라는 것이죠. 다리오 왕 입장에서는요, 다니엘을 참 신임했어요. 그래서 출신을 불문하고요, 자신의 의지로 총리로 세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다니엘이 자신이 반포한 그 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자굴에 던져야 돼요. 다니엘의 마음이 어땠을까? 다니엘서 육 장 십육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니라 하니라. 그리고 나서 왕의 행동이 어떻게 되냐면요, 영을 즐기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습니다. 그날 밤에 잠도 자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시간을 흘려보내고요, 다음날 새벽이 되자마자 다리오 왕이 다니엘에게 찾아가요. 다니엘이 갇혔던, 들어갔던 그 사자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살았을 거라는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이게 사자굴 안에 다니엘의 그림이죠. 신랄 같은 희망으로요, 다니엘의 이름을 부릅니다. 다리오 왕이 제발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근데 그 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들린다라는 것이죠. 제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요, 사자의 입을 봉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살아있는 것이 그 무죄를 증명하고요, 왕에게 어떤 해를 끼치지 않았다라는 것을 몸소 증명해 보였다라고 답변을 하더라는 것이죠. 다니엘이 이렇게 살아납니다. 다리오 왕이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당장 다니엘을요, 사자굴에서 끌어올립니다. 대신 다니엘에게 누명을 씌워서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졌던 그 신하들, 그 사람들을 모조리 잡아다가 사자굴에 던집니다. 성경은 뭐라 하냐면요, 그들이 땅에 발이 닿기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움켜 뼈까지 부셨다라고 증명을 해요. 이 사건 이후에요, 다리오 왕이 바사제국 전역에 조서를 내립니다. 그 조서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크게 두 가지죠. 모든 백성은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크게 떨어라, 두려워해라. 두 번째는요, 바사제국이 현 시대 세계 최강의 제국이지만 바사제국도 다니엘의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하나님 나라 아래에 종속된 나라라는 겁니다. 이게 다리오 왕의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그 조서 내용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말씀을 부정적으로 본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다리오 왕의 말은 이렇게 했지만 자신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라고서 반박을 하더라는 겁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죠. 우리가 다니, 다리오 왕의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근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바사 제국의 왕의 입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 다리오가 다니엘의 삶을 봅니다.
다니엘을 봐요. 다니엘을 통해서 일어났던 모든 일들을 보고 고백한 게 뭐예요? 신앙의 고백을 하던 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분이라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권세가 무궁하고요. 그는 구원자고요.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느니라. 포로로 끌려와서 총리가 되고요. 사자굴에 들어가고요. 사자굴에서 살아난 그 다니엘의 모든 삶을 문헌과 옆 사람과 자신의 눈을 통해서 보고 나서 그 변하지 않는 그의 삶을 보고요. 지금 주변의 사람 입에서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더라는 겁니다. 이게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아니, 한국교회뿐만이 아니라요. 오늘 성도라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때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요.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요. 내 주변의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하던가요? 이 그림이 뭐냐면 반박문을 붙이고 있는 루터의 모습이에요. 보통 종교개혁을 말하면요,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이 루터가요, 그 비텐베르크성 그 성당의 딱 그 대문에다가 그 유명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딱 붙이는 그 사건을 발단으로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게 맞죠. 그리고 이 종교개혁의 특징이 뭐였냐면 교리나 교회의 부도덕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리는 잘못되었다라는 거예요. 뭐 교황 모설이라든가. 그리고 현재 로마의 이 교회가 부도덕하다라는 거예요. 뭐 면죄부를 팔아서 구원을 하고 돈 장사를 한다든가. 이 많은 것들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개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혁해서 나온 게 뭐예요? 바로 개신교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이 교회가 이 개신교에 속하더라는 겁니다. 문제는 뭐예요? 문제는 교리와 교회의 부도덕성을 외쳐서 만들어졌던 이 개신교도 세월이 지남에 따라서 변질되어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는 변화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 개혁이 교리나 교회의 부도덕성, 그것을 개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제는 다른 방면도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주장이 뭐냐면 개혁의 주체는 나 자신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무엇이 개혁이었냐면 주체가 나 자신은 빠져요. 교리나 교회, 교단이 주로 개혁의 주체라는 겁니다. 그것들을 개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개혁의 대상도 이제는 나라는 겁니다. 그동안의 개혁의 대상은 뭐였어요? 교회나 교단이었습니다. 왜? 그들이 잘못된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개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개혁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교회도 변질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중요한데, 아니 이제는 나 한 사람도 개혁을 해야 되구나로 변화돼야 된다. 즉 기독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개혁되면요, 교회와 이 기독교 또한 개혁이 되더라는 겁니다. 한번 다니엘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니엘의 삶의 환경은 뭐였어요? 포로지였습니다. 이방 나라였어요. 다니엘의 신앙 환경은요, 곳곳에 방해자들만 있었어요. 우리처럼 이렇게 뭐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었다니까요. 신앙을 붙들면요, 죽어요. 다니엘도 죽을 뻔했잖아요. 사자굴에 그 그런 환경에서도 다니엘은요, 역사의 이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었다니까요. 그 소망을 절대 잊지 않았어요. 잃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가 성경이 뭐라고 말해요? 십 대에도 중년기에도 팔십 대 된 노인, 이 노년기에도요. 그의 삶의 배후에요. 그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입이 아닌 주변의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본문 다니엘서를, 다니엘서를 통해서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거라는 거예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처음 하나님을 만났고, 처음 하나님을 믿었고, 처음 하나님을 영접했었던 그 감격, 그래서 그때 결단했던 그 초심으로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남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아니라 먼저 우리 성도님들 자신의 신앙이 개혁되시기를 소망해요. 그럴 때 우리 교회가 말씀 안에 바르게 세우실 거예요. 더 나아가 우리 한국 교회 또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요, 전체를 갈아엎는 게 아니에요. 특정한 부분에서요, 점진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고쳐나가는 과정을 말하는 겁니다.
이 개혁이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어디가 부족하고 어디가 모자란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요. 개혁을 할 수 있어요? 아니요. 문제만 더 커집니다. 절대로 개혁은 일어나지 못해요. 제가 전에도 종교개혁 주일날 이 예화를 한번 드렸어요. 이천칠 년도에 있었던 정말로 캄보디아의 그 비행기 사건, 사고. 비행기가 이륙을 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이에요. 교신이 끊겨요. 비행기가 실종된 겁니다. 비행기 수색이 나서요. 사십팔 시 이틀이 지난 후에 열대 산림 지역에서 이 비행기가 발견이 됩니다. 탑승자, 탑승자 스물두 명이 전원 사망을 했어요. 모두가 안전벨트도 메고 있었는데 다 죽었어요. 그리고 사고 난 원인을 찾습니다. 몇 가지가 드러나요. 기상 조건이 좋지 않은데 조종사가 비행을 했다는 겁니다. 계기판 전기 항로를 벗어나서요, 자신의 육안으로 지형을 살피면서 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관제탑에서 당연히 야, 너 고도가 낮다. 고도를 올려라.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 조종사가 그랬대요. 그 경고를 무시하고 내가 이곳만 수십 번 수백 번 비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걱정할 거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응답 뒤에 교신이 끊겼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사고는요, 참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름대로의 경험과 이 생각들, 이 판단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경험대로 중요하게 여기면서 살아가기도 해요. 그런데 어쩌면 그 경험과 생각 때문에 우리의 삶이 마지막에 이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내가 아니에요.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내가 다 한다고. 내가 기도하면 된다고. 그리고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거라고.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내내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성경은 이런 상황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는가? 꼭 기억하십시오. 꼭 붙드십시오. 중요한 결단 앞에서요. 중요한 내 삶의 변화 가운데서요. 가장 먼저 내 경험, 내 판단, 내 지식에 의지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을 붙드십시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아침 이 말씀 잘 기억하셔서요. 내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우리 예수님을 꼭 붙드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그 일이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꼭 생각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 나를 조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나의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나의 연약한 부분은 무엇인지, 또 나의 믿음 없는 부분은 무엇인지 예수님으로 인해서 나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그 부족함을 잘 개혁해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참 많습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도로서 마땅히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시선과 가치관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는 부분이 많은 저희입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또 상고합니다. 본문의 다니엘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 잃지 않고 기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예수